어떤 바리새인들이 찾아와서 이야기하기를 헤롯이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. 이렇게 이제 어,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빨리 이 지역을 떠나고 당신이 하고자 하는 일들을 어, 이제는 그만둬라. 뭐 하늘의 말씀을 전하고 있고 영혼을 살리고 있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안중에 없는 것이고 지금 현재 너의 위치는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제 복음의 길을 걸어가고 예수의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예수님을 믿고 이제 쫓아가는 그 길 속에는 여러 가지 이제 두렵게 하는 그런 말과 세력들이 우리 앞에 있다는 거예요. 예수님께서 그 대적을 향해서, 헤롯을 향해서 여우다, 그렇게 무서운 존재냐? 예수님은 그렇게 큰 존재가 아니다. 헤롯은 여우와 불과하다. 헤롯과 같은 여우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. 근데 그 여우와 같이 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실은 교모해요. 교모해갖고 구별하기가 힘들다. 주님의 길을 걸어갈 때에 여우의 말들을 주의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저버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여우 말을 잘 분별을 하셔야 된다. 말씀을 잘 붙잡고 이제 가야 되는데 그 가는 가운데에 참 세상의 말이 많이 들려와요. 그리고 그거를 세상 말, 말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맞게 들려온다니까. 그러면 그게 넘어가는 거예요. 아담도 넘어갔고 하와도 넘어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속임수에 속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할 때에 그거는 여우다. 여우다. 이 사실을 여러분들이 인지하고 여우의 말들, 그 말들을 분별하셔야 됩니다. 주님께서는 말씀하실 때 사자의 말을 하는 것 같지만은 그거는 사자 앞에 아무것도 아니 되는 여우다. 그걸 지금 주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. 주님은 백 마리의 여우 마귀가 달려들어도 주님이 명하신 천사 하나에 의해서 이 여우들은 다 분쇄가 되는 거예요. 멸망의 길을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님과 함께 하신단 말이에요. 주님의 천사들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마다 이 주님의 말씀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거는 여우다. 그렇게 하시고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